Los geht's!
이거 TEO AT 저 포 최종포 아니지? 컨트롤은 다행히 최종포고, IS3도 최종포, 퍼싱도 90mm, TEO도 최종포. 나쁘지 않네. 그냥 구축전차 화력이 조금 딸리는 정도? 뭐 비율도 딱 맞고, 앞에 얼마나 내랑 프로가 버텨주느냐에 따라서 승리의 관건이 바뀐 한데,
Nicht durch.
챙겨주고,
Der ist abgeprallt.
아, 때리는데 저게 안 끌리네.
Wir haben sie böse erwischt. Wir haben sie böse erwischt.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생각상 막 뜨는데 별로 튕기면 짜증나겠어요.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오케이, 얘 빠졌다. 그리고 방향.
Gegnerfahrzeug ausgeschaltet.
양쪽 측면 보자.
Wir haben sie böse erwischt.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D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좋아, 잘 버텨주겠다. Nice 포.
Gegnerisches Fahrzeug ausgeschaltet.
Nice, 깔끔하다. 들어가자, 이거.
Kritischer Treffer. Kette verloren. Wir Bewegungsunfähig. Er ging voll durch ihre Panzerung.
계속 끊고.
Unser Munitionslager wurde getroffen.
아, 내가 잡다 저거. 내가 잡겠나. 코믹 잡아버리네. 아, 코믹 저기서 저격하고 있었구나. 아, 앞에서 굉장히 잘 버텨줬다. 이게 top tier 해야 될 가장 정석적인 플레이. 앞에서 최대한 막아주기. 이게 이제 뒤에서 이 누구였지? IS-8과 이 Q152, 그 다음에 5사랑 4사의 시간을 조금 분산시키면서 뒤를 길게 넣고 탱은 탱대로 하고 탄은 탄대로 받아내면서 상대방 시야를 끌어주고 아군들의 딜링을 하는 top tier들의 제일 전형적인 플레이가 되겠죠. Top tier면 아무리 중형전차라고 해도 이제 뭐 떼오사나 250 같은 경우에는 장갑이 어느 정도 받쳐주는 편이기 때문에 앞에서 약간 tanking을 하는 느낌도 좋을 겁니다. 더군다나 말리노프카 같은 경우에는 이 아까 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그 수 152 공격 때 측면 부각을 이용해서 짤을 넣고 상판으로 탄을 튕기고 뒤로 빠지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런 교전 방법을 잘 활용하시면 굉장히 top tier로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을 겁니다.